네, 국회의원 김한정입니다. 해도 될까요? 네, 여러분 수고 많으십니다. 제가 오늘 당 결정에 대해서 간단한 제 입장을 발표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국회의원 김한정입니다. 국민권익위원회의 민주당 소속은 부동산 거래 전수조사 결과에 대해서 당이 내린 조치는 지극히 부당하고 졸속입니다. 제 아내는 토지를 구입한 적은 있으나 투기와 무관합니다. 해당 토지는 남양주 북부에 있는 230평 토지입니다. 일종 일반 주거지역으로서 농지와 무관합니다. 제 아내는 2주택 해소를 당에서 요구하자 20년간 살고 또 보유하고 있던 서울의 단독주택을 매각했습니다. 그 매각 대금으로 해당 토지를 구입했습니다. 해당 토지는 남양주 왕숙신도시하고도 무관합니다. 왕숙신도시 개발 계획은 2018년 12월 19일에 발표됐습니다. 제 아내가 토지를 구입한 것은 2020년 7월 3일입니다. 1년 7개월 이후입니다. 또 거리상으로 왕숙신도시와 10km가 떨어져 있는 외곽지역에 있습니다. 개발 이익과도 관계가 없습니다. 일부 보수단체에서 농지법 위반으로 제 아내를 고발한 일이 있었습니다. 제 아내는 경찰에 소환되어 몇 시간에 걸쳐 조사를 받았습니다. 성실히 임했고 토지 구입 경위와 자금 출처, 그 다음에 토지 내용에 대해서 성실하게 소명했습니다. 그 결과 지난 5월 12일 경찰청으로부터 사건 농지는 도시지역 일종 일반 주거지역에 포함되어 있어 누구나 취득이 가능하고 또 범죄 혐의가 인정되지 않는다면서 불송치, 즉 혐의 없음 처분을 내렸습니다. 해당 토지 구매는 투기와 상관이 없습니다. 개발 정보와도 상관없고 개발 이익과도 상관없습니다. 경찰청으로부터 장시간의 조사 끝에 혐의 없다는 처분도 받았습니다. 이럼에도 불구하고 권익위에서 의혹이 있다는 제기 하나만 가지고 탈당을 권유하는 당의 결정은 지극히 졸속적이고 잘못된 것입니다. 국민권익위로부터 저는 단 한 장의 자료를 요청받은 적이 없습니다. 단 한 건의 소명을 요구받은 적도 없습니다. 국민권익위는 스스로 조사권이 없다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런 국민권익위가 무슨 근거로 이런 판정을 내리고 저를 당의 투기 의혹자로 제출했는지 묻고 싶습니다. 절차적으로 정당하지 않았습니다. 졸속입니다. 저 개인적으로 부당한 인권 침해를 당했다고 생각합니다. 제 아내는 평생 처음으로 땅을 이번에 구입했는데 이런 사태가 벌어지자 망연자실하고 치욕감과 모욕감 속에서 잠을 이루고 있지 못합니다. 따라서 저는 이번 사건에 대해서 당의 어려움, 당의 고충을 이해하지 못하는 것은 아니지만 위법 소명 절차가 생략되어 있고 또 위법에 대해서 판정이 내리기 전에 당을 나가라고 이런 결정을 내리는 것은 지극히 부당하고 또 올바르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저는 당이 이번 결정을 철회해 주기를 강력히 요구합니다. 2021년 1월 8일 국회의원 김한정. 질문에 대해서는 저 밖에서 제가 간단하게 답변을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언론인 여러분들의 보도 취재 참고를 위해서 입장문과 해당 토지의 위치가 담겨 있는 지도 그리고 경찰의 처분 통지서 사본을 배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필요하신 분은 가져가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